지금까지 이렇게 속 시원한 청소세제는 없었습니다. 뿌리기만 하면 청소하기 힘들었던 끈적끈적 기름때, 누렇게 찌든 때, 시커먼 곰팡이가 줄줄줄 흘러내립니다.
어머, 어머. 웬일이야, 웬일이야. 진짜 신기해. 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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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뭐야. 와, 속이 다 시원하네. 와, 진짜 대박.
다용도 순간 클리너 청소박사 매직크린. 기름때로 범벅이 된 환풍기, 과연 이렇게 찌든 기름때도 쉽게 지워질까요? 매직크린을 칙칙 뿌리면 보이십니까? 때가 바로 분해되어 줄줄. 걸레로 살짝 닦아내면 바로 깨끗하게. 불과 몇 분 전에 이 환풍기를 다시 볼까요? 이게 바로 진정한 매직크린의 매직입니다. 이렇게 찌든 기름때가 쉽게 치워지니까 청소하기 힘든 레인지 후드 기름때도, 프라이팬에 타고 눌러붙은 기름때도 너무나 쉽게. 온 가족이 사용하는 욕실은 눈으로 볼 때는 깨끗해 보이던 욕조가 매직크린을 뿌리면 비누때가 분해되어 줄줄. 변기 속에 찌든 때도 매직크린을 뿌리기만 하면 한 방에. 타일에 묵은 물때도 칙칙 뿌리기만 하면 줄줄. 물로 헹구기만 하면 바로 깨끗하게. 욕실 구석구석 물때, 비누때가 순식간에 치워지니까 욕실 청소를 너무 쉽고 빠르게. 그리고 우리 주부님들 운동화 구석구석 세탁 정말 힘드시죠? 이제 매직크린으로 간단하게 세탁하세요. 안쪽에 겉에 칙칙 뿌리고 그리고 슬슬슬 헹구기만 하면 하얗고 깨끗하게. 와이셔츠 목, 소매 베인, 지우기 힘든 찌든 때도 매직크린을 뿌리기만 하면 새하얗게 변신. 습기 찬 벽지, 가구 뒤, 베란다에 생긴 보기 흉한 곰팡이도 칙칙 뿌리고 닦아내면 깨끗하게. 초간편, 초스피드, 초세정력. 이렇게 마술 같은 효능의 비밀은 바로 원료의 차이. 자연 분해력이 강력한 레몬, 야자유 등 천연 추출물과 주 원료인 초미세입자, 알칼리 이온수가 만나 상승작용으로 때에 빠르게 침투하여 때를 분해시키는 멀티 분해 능력. 그래서 냄새도 없고 안전할 뿐 아니라 유해균에 대한 항균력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탈취까지 한 번에.
매직크린의 놀라운 세정 능력을 실험을 통해 증명해 보겠습니다. 물과 매직크린에게 자동차 오일을 똑같이 떨어뜨리고 한번 저어주면 물에 떨어뜨린 오일은 그대로 남아있고 매직크린에게 떨어뜨린 오일은 분해되어 흔적이 없어집니다. 정말 놀라운 분해 능력! 자율안전확인 케이씨마크 인증을 받은 믿을 수 있는 제품 청소박사 매직크린!
매직크린을 뿌리니까 순식간에 지워져서 정말 편해요.
어, 청소업체에서도 정말 매직크린의 인기가 대단합니다. 때가 워낙 잘 지워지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청소가 참 쉽습니다.
청소 전문가들이 사용하는 소문난 청소박사 매직크린! 뿌리고 뿌리고 더 뿌리기만 하면 기름때, 찌든 때, 곰팡이가 줄줄줄! 운동화 찌든 때까지 싹싹싹! 티비 홈쇼핑 런칭 기념 오늘 초특가 구매 찬스! 대용량 오백 밀리리터 네 개 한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매직크린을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여덟 개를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 기존의 청소세제와 비교를 거부합니다. 초간편, 초스피드, 초세정력. 칙칙 뿌리기만 하면 찌든 때, 기름때를 순식간에 분해하는 마술 같은 효과의 매직크린. 만에 하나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식물성 원료와 알칼리 이온수의 특별한 배합. 그래서 배가 된 자연 분해력. 사 대 중금속 불검출 테스트 완료로 안전하게. 청소하기 힘든 선풍기도 칙칙 뿌리고 물로 헹궈주면 깨끗하게. 현관문, 방문에 보이지 않던 찌든 때도 창문에 낀 묵은 때와 곰팡이까지 뿌리기만 하면 깨끗하게. 손때 묻은 전기 스위치와 주변 벽지도 깨끗해 보였던 싱크대 안쪽도 칙칙 뿌리면 묵은 때가 줄줄 흘러내립니다. 누렇게 변해버린 냉장고, 에어컨도 칙칙 뿌리고 닦아내면 새것같이. 더러운 아이들 장난감, 손때 묻은 가구, 오래되어 꼬질꼬질한 가죽 의자도 뿌리는 즉시 새것같이. 세탁하기 힘든 운동화 불리고 다시 세제 묻혀 문지르고 힘드셨죠? 이제 안과 겉에 뿌리고 슬슬슬 헹구기만 하면 너무 편하지 않으세요? 잘 지워지지 않는 와이셔츠 목대, 소매대, 각종 얼룩에도 뿌리고 세탁하면 깨끗하게. 습기찬 벽지, 가구 뒤, 베란다에 생긴 보기 흉한 곰팡이도 칙칙 뿌리고 닦아내면 깨끗하게.
이제 주방용 따로, 욕실용 따로, 곰팡이 제거 따로, 오돌룩 제거 따로, 이것저것 많은 세제가 필요 없습니다. 다용도 순간 클리너 매직크린 하나로 칙칙 뿌려만 주세요. 자연 분해력이 강력한 레몬, 야자유 등 천연 추출물과 주원료인 초미세입자 알칼리 이온수가 만나 상승작용으로 때에 빠르게 침투하여 때를 분해시키는 멀티 분해 능력. 탁월한 분해 능력으로 마법처럼 집안 구석구석 기름때, 찌든 때가 쏙! 운동화, 옷에 찌든 때가 쏙! 곰팡이가 쏙! 쉽게 빠르게 속 시원하게 해결됩니다. 유해균에 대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항균력과 탈취 효과까지 한 번에 공중 화장실, 업소 주방, 병원, 학교, 사무실, 자동차 청소까지. 기름때로 범벅이 된 환풍기. 과연 이렇게 찌든 기름때도 쉽게 치워질까요? 매직크린을 칙칙 뿌리면 보이십니까? 때가 바로 분해되어 줄줄. 걸레로 살짝 닦아내면 바로 깨끗하게. 불과 몇 분 전에 이 환풍기를 다시 볼까요? 이게 바로 진정한 매직크린의 매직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분해력으로 주방 여기저기 기름때 청소를 너무 쉽게, 매일 하는 욕실 청소를 빠르고 깨끗하게, 집안 구석구석을 깔끔하게. 티비 홈쇼핑 런칭 기념 오늘 초특가 구매 찬스. 대용량 오백 밀리리터 네 개 한 세트 삼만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매직크린을 한 세트에 한 세트 더, 총 여덟 개를 드리는 금액이 삼만 구천팔백 원. 우리 집 친정 시댁까지 사용해도 충분한 엄청난 구성을 삼만 구천팔백 원. 기존의 다른 청소세제와 비교를 거부합니다. 기름때, 찌든때, 곰팡이는 물론 운동화 찌든때까지 하나로 해결. 만에 하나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지금 전화주세요.